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욥기 16장 18절부터 17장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16장 18절부터 17장 16절까지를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너희는 모두 다시 올지니라. 내가 너희 중에서 지혜자를 찾을 수 없느니라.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 하는구나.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음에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는 엘리바스의 두 번째 이야기에 대한 욥의 답변 중에서 후반부에 해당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욥은 엘리바스의 두 번째 이야기가 끝나자 그에 대한 대답으로 자신의 친구들을 향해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라고 비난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는지에 대해서 토로한 후에 자신의 손에는 포악이 없고 자신의 기도는 정결하다는 말로 자신을 변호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을 위해 누군가가 나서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토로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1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자, 여기에서 욥은 땅을 향해 자신의 피를 가리지 말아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자신의 부르짖음이 쉬지 않고 하나님께 들려지게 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욥의 말은 하나님께서 가인을 책망하시면서 하셨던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창세기 4장 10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그러니까 가인이 죽인 아벨이 죽어가면서 흘렸던 피가 땅에서부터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벨의 무고한 죽음에 대하여 아벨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자 가인에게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욥이 여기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유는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통이 아벨의 고통과 마찬가지로 무고하게 당하고 있는 고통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기 위해 찾아오셨던 것처럼 자신의 억울함도 풀어주시기 위해 찾아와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는 다음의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자, 이 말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무고함에 대한 증인이 되어 주시고 자신을 위해 증언해 주실 것이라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벨에 대해 그리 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면 욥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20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자신의 친구들이 자신을 조롱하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 눈물을 흘리는 것 말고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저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 외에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욥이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친구들이 믿어주지 않았고 받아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욥은 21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그런데 이 구절에 기록된 내용을 보시면 욥이 마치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어떤 중재자가 있기를 바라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인자라는 말도 마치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욥이 자신과 하나님 사이에서 예수님이 중재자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당시의 욥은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욥은 먼 미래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중재자의 역할을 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을 기독론적으로, 그러니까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과 관련된 것처럼 번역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기독론적으로 번역하지 않은 성경들을 찾아보았더니 현대어 성경과 현대인의 성경, 이 두 개의 번역 성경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그 두 가지 성경의 번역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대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항변하고 나서듯 그 누구라도 나를 위하여 변호해 주기라도 한다면 얼마나 좋으랴. 그 다음으로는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해서 변호하듯 누가 나를 위해 하나님께 변호해 주었으면 좋으련만. 그러니까 욥은 자신의 쓸모없는 친구들을 대신해서 누군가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위해 변호해 주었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욥이 그러한 중재자가 있었으면 하고 바랐던 이유는 친구들이 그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거니와 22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자신이 수년 내로 세상을 떠나게 될 것이라고 느끼고 있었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욥은 자신을 위해 중재자가 있었으면 하고 자신의 바람을 토로한 다음에 또다시 자신의 비참한 처지에 대해 한탄하기 시작했습니다. 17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바로 앞에서도 살펴보았지만 욥은 자신이 수년 내로 세상을 떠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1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자신의 기운이 너무나 크게 쇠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체력이 확 떨어질 때, 야, 이러다가 뭔가 일이 벌어지겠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기도 하잖아요. 근데 욥의 상태가 그런 상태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날도 다했고 무덤에 들어갈 날만 남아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욥은 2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자신을 조롱하는 자들, 즉 친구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정신적인 고통을 겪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께 다음과 같이 호소했습니다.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자, 3절에서 욥은 자신에게 담보물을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에 대한 담보물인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번역 성경들을 살펴보니 표준 새번역이나 공동번역 성경이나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나의 보증이 되어 주소서라는 식으로 번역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무엇에 대한 보증이 되어 달라는 것이었을까요? 바로 자신이 무죄하다는 사실에 대한 보증이 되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라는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 밖에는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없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손을 잡아주시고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위해 보증이 되어주십시오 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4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자신을 조롱하는 친구들이 높아지지 않도록, 교만해지지 않도록, 우쭐거리지 않도록 해달라고 간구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또다시 자신이 다른 사람들로 인해 겪고 있는 고통스러운 일들에 대해 토로하기 시작했습니다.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자, 이 구절들도 해석하기 어려운 구절들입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 성경의 번역을 참고해서 해석해 보자면 5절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은 6절에 기록되어 있는 속담거리의 구체적인 내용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욥이 바로 5절에 기록되어 있는 속담거리의 당사자로 여겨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욥의 얼굴에 침을 뱉고 있다는 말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는 것처럼 욥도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친구들에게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그의 자녀들이 그렇게 안 좋은 일을 당하게 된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이 자신의 얼굴에 침을 뱉기까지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욥은 자신의 눈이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자신의 온몸이 그림자처럼 흐느적거리게 되었다고 한탄하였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자, 도대체 그림자 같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 해가지고 여러 성경들을 찾아봤는데요. 이 흐느적거리게 되었다라고 번역된 게 제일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들은 성경들마다 번역된 내용이 서로 달라서 이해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8절의 경우에 개정개혁 성경에서는 정직한 자, 죄 없는 자라고 번역하고 있는 반면에 표준 새번역 성경에서는 정직하다고 자칭하는 자들, 무죄하다고 자칭하는 자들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8절이 9절과 10절로 연결되고 있는 구조를 살펴보니 표준 새번역 성경의 번역이 개정개혁 성경의 번역보다 더 적절한 번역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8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을 표준 새번역 성경의 번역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직하다고 자칭하는 자들이 이 모습을 보고 놀라며 무죄하다고 자칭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불경스럽다고 규탄하는구나. 자칭 신분이 높다는 자들은 더욱더 자기들이 옳다고 우기는구나. 그러나 그런 자들이 모두 와서 내 앞에 선다 해도 나는 그들 가운데에서 단 한 사람의 지혜자도 찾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욥이 자기의 친구들을 비꼬고 있는 거예요. 니들은 자칭 의롭다고 하는 자들이지 진짜로 의로운 자들이 아니야. 너희들은 절대로 지혜로운 자들이 아니야. 라고 하면서 자기의 친구들의 그 행태를 지금 비웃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는 또다시 자신의 절망스러운 심경에 대해 토로하기 시작했습니다. 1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 하는구나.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음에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자, 11절에서 욥은 자신의 날이 다 지나갔고 자신의 모든 소원이 다 끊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에서는 사람들이 자신에게 하고 있는 어떤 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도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 성경의 번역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친구들의 말이 밤이 대낮이 된다 하지만 밝아온다 하지만 내가 이 어둠 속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그러니까 친구들은 이제 밤이 지나가고 낮이 밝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자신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은 자신의 어두움이 계속될 것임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절망에 지금 사로잡혀 있는 거죠. 그리고는 13절과 14절로 넘어가서 자신이 스올, 즉 무덤이 자신의 집이 되기를 기다리고 있으며 흑암에, 즉 어둠에 자신의 침상을 펴놓을 것이며 또한 무덤에게는 아버지라 부를 것이고 구더기에게는 어머니라 부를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자신이 얼마 안 있어서 무덤에 묻히게 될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는 15절과 16절로 넘어가서 자신에게 희망이 없음을 말하면서 희망이 있더라도 자신이 무덤에 묻히게 되면 그 희망 또한 자신과 함께 무덤에 묻히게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욥은 본문에서만 세 차례에 걸쳐서 자신이 처해 있는 절망적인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자신이 느끼고 있는 절망적인 감정에 대해서 절절하게 토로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토로했던 것은 17장 1절과 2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자신의 기운이 쇠하여 죽을 지경이 되었다는 것과 자신을 조롱하는 자들이 자신의 곁에서 자신을 괴롭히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토로했던 것은 17장 5절과 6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자신의 친구들이 자신을 속담거리로 삼고 자신의 얼굴에 침을 뱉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로했던 것은 17장 11절부터 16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자신의 모든 소원이 끊어졌고 자신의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한 가지는 자신의 기력이 쇠해서 육신이 점점 더 이렇게 약해지는 가운데 죽음을 앞에 둔 것처럼 느끼고 있다라는 것과, 또 그 다음에는 친구들이 옆에서 계속해서 자기를 괴롭히고 있다라는 것과, 그래서 세 번째는 희망이 사라지고 낙담하게 되었다는 것, 절망하게 되었다는 것. 이 세 가지가 욥을 힘들게 하는 것이었다라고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욥의 이러한 한탄에도 불구하고 욥이 여전히 어떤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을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무고함에 대한 증인이 되어 주실 것이라는 희망이었습니다. 먼저 16장 19절 말씀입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그 다음으로는 17장 3절 말씀입니다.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자, 이처럼 욥은 모든 희망을 잃어버렸다고 말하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이 자신의 증인이 되어주실 것에 대한 희망, 하나님께서 자신의 무고함에 대한 보증이 되어주실 것이라는 희망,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손을 잡아주실 것이라는 희망은 놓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욥이 친구들의 조롱과 비난 속에서도 끝까지 붙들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무고함을 알고 계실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이었습니다. 욥의 친구들 가운데는 그 누구도 욥의 무고함을 믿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욥의 무고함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욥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무고함에 대한 증인이 되어주시기를 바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손을 잡아주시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께 자신의 무고함에 대한 증인으로 나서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자신을 위해 증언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래서 욥기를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다 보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욥이 그냥 사는 게 너무 힘들다, 괴롭다 그러면서 자기 힘들다는 얘기만 한 것처럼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욥은 그런 가운데 친구들과 계속해서 다투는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욥의 부르짖음은 결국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찾아오셨고 욥의 말이 옳았음을 친구들 앞에서 인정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의 편을 들어주셨고 친구들이 잘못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욥은 커다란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욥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한 비유에 등장하는 어떤 주인공의 모습과 너무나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억울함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자, 여기에서 예수님은 누군가로부터 억울한 일을 당해서 원한을 품게 되었을 때 그 원한을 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직접 그 원한을 푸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직접 상대방에게 보복하는 것이 아니라 재판장을 찾아가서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그 재판장이 자신의 원한을 풀어줄 때까지 계속해서 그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비유지요. 비유로 말씀하신 거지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라고 하셨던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신의 억울함을 친히 해결해 주실 때까지 끈질기게 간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끝까지 낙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은 욥의 상황과 너무나 딱 맞아 떨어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욥은 예수님께서 예로 드셨던 과부의 상황보다도 더 좋지 않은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욥은 이미 낙심한 상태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절망한 상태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오직 죽음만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 소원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응답을 받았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도 욥이 처했던 것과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억울하게 무고한 비난을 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 않는 상황에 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그런 일들로 인해 큰 금액의 배상을 하게 되거나 감옥에 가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절망에 사로잡혀 스스로 목숨을 끊고 싶어지는 상황에까지 몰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중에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도 빠짐없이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고함에 대해 가장 확실한 증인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무고함에 대한 증인으로 나서 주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고함에 대한 보증이 되어 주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무고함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 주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모든 이들 앞에서 자신의 억울함을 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억울하게 비난받고 억울하게 조롱받고 억울하게 고통당했던 것들에 대한 확실한 보상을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자신의 억울함을 풀지 못하게 된다 하더라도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법정에서만큼은 자신의 억울함을 온전히 해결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더 이상 무고하게 고통당하는 일 없이 영원히 행복하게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참으로 억울하기 짝이 없는 그런 일을 당하게 되기도 합니다. 욥이 당했던 것과 같은 일, 그리고 그 불의한 재판장 앞에 섰던 과부가 당했던 것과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에 많은 사람들이 분노에 못 이겨서 자기가 직접 원수를 갚으려 할 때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어쩔 수 없지 하고 자포자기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가운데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원한을 갚아달라고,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욥도 그렇게 살았던 것을 오늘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기는 희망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희망을 붙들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와 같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희망을 붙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함 또 원한을 풀어주실 때까지 하나님 그 믿음 포기하지 않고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구한 것들을 응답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더 이상 그런 일들을 겪지 않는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사람들 중에 우리가 의지할 사람들이 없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